반갑다. 찐따 까린이다. 현재 메트로 노얄이 안된다. 오히려 좋아.
업데이트를 받으라는데 뭔 업데이트를 받아야.
크래프톤. 드디어 저 보이는 라바드 모드가 생겼다. 편집.
어메, 이거 무엇이란께?
뭐야 이거. 아, 일단 넘겨.
Oh shit, 이거 뭐야 이거. 일단 이거 다 받아. 이야.
뭐야 이건. 왜 주는 건진 모르겠지만 아무튼 너무 좋다.
슈. 짜잔.
슬쩍 슬쩍. 이건 또 뭐야.
AK 47.
Human 이것을 선택해라.
아따마 뭐길래 그러냐. 뭐야.
한 번 말고 따라해라.
아, 이걸 여기다가 넣는 건가? 오, 머니 자랑. 에이, 설마. 슬쩍. 아, 와장창.
기
메카니 등장.
날아간다.
국룰이지. 일단 메트로 노예를 확인한다.
야미.
어라랏. 보상은 확인할 것. 이 모드는 막 14로 시작하는 게 국룰이다. 하지만 부실 거다. 아니 잠만. 뭐야 이거. 이걸로 업데이트가 끝이야? 이거 메트로 이거. 그렇게 시작하고 총소리를 듣고 적을 죽였다. 또 죽이고 뽀삐를 죽이면 내가 죽었다.
꽝.
슬쩍 슬쩍 한번 시작해볼까?
왕.
랄랄랄라. 뭐야, 게임 언제 시작한 거야?
슝.
자박 자박.
오케이, 가보자.
뭐지?
얌, 얌.
호로록.
얌.
두두두두두두두.
얌. 얌.
두두두두두.
와.
빠밤 빰 빠밤.
얌, 얌.
이게 새로운 로버트인가? 움직입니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감히 로버트 님을 건드려? 캐치. 날아간다. 캐치. 날아간다.
Nope.
캐치. 날아간다.
Nope.
로버트가 피가 없음. 이야, 재밌다. 올라간다. <laughs> 이야, 이거 그냥 사기인데 완전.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꽝.
이제 짝. 아싸, 이제 게임 안 해야지.